존경하는 국민여러분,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로는 대장동 화천대유 김만배와 이재명 대표 관계를 말하라. 국민 여러분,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가 십사 일 차 안에서 극단적 선택을 시도한 상태로 변호사에게 연락이 와 병원 응급실로 옮겨져 생명에는 큰 지장이 없다고 합니다. 김씨는 친구 이 명이 구속되고 하니 마음이 편하지 않겠지만 무슨 사연이 그렇게 깊게 말도 못하고 귀한 생명을 끝내려고 했을까요? 김씨는 대장동 허가를 내주면 사업지분 사백이십팔억 원을 이 대표 측근의 정진상에게 주기로 약속을 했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김만배 협의가 점점 좁혀오는 수사에 압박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 관련된 사람이 수사를 받는 중 사명이 결정적일 때 자살해 죽었습니다. 다섯 번째 죽으려다가 자살 미수로 그쳤습니다. 이쯤 되면 이 대표가 무슨 언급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대표는 이유 없이 나는 모른다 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국민들은 이 대표 때문에 죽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압박을 크게 느꼈을지 모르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검찰이 이백육십억 은행 자금 추가로 찾아내고 십구 일 김만배가 숨겨둔 돈 팔십억 원이 더 있다고 그 돈과 관련된 측근들이 체포되고 구속되니 김씨에 대한 수사 강도가 높아질 것으로 알고서 심리적으로 상당한 위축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럼 김만배가 왜 자살 소동을 벌린 것일까요? 여러 가지로 말할 수가 있지만 다섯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더 이상 못 버티겠어서, 둘째로 검찰 압박이 점점 더 세지니까, 세 번째로 이재명 대표에게 신호하는 것, 네 번째로 구속된 측근 이명에게 알아서 처신을 잘 하라는 신호로, 다섯 번째, 나는 더 이상 못 버티고 이제 다 말을 해야겠다고 그분에게 신호를 보내는 것. 물론 더 있을 수가 있지만 김만배 속을 모르니 예측할 따름입니다. 김만배가 자기 생명을 끊으려고 할 때 뭔가 중요한 말 못한 사연이 있기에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끊으려고 했지 않겠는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생명을 끊기까지 중요한 사건이 뭐냐? 이제는 속 시원하게 치료를 받고 나와 검찰에 가서 말하는 게 죽는 것보다는 천만 번 낫습니다. 김만배는 내가 죽어야 끝난다고 하는 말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다 좋습니다. 살아서 그 중요한 말을 다 털어놓으면 속이 시원할 것입니다. 그럼 대장동 화천대유 변호사 대납 사건 쌍방울까지 빠른 시간 내에 해결될 것입니다. 민주당 내에서 의원들이 이재명 당대표 사표 내고 죄가 없으면 당당하게 검찰에 가서 조사를 받으라고 말하고, 당이 이재명 대표와 같이 가면 당도 죽고 이재명도 죽는다고 여기저기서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표 이런 말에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시민들을 만나서 대체적으로 억지 말을 많이 하니 별 반응이 신통치가 않은 것으로 나옵니다. 김만배는 돈을 두고 못 쓰고 하니 골치가 상당히 아플 것입니다. 한 법조인은 이미 팔백억 원이 동결되었고 또 추가로 이백육십억까지 동결되고 부패방지법 위반 혐의가 인정되면 몰수 추진이 가능해진다고 말을 합니다.
김씨가 대장동 수입 중 한 푼도 손에 못 건질 수도 있다고 봅니다. 현재 서울중앙지검 반부패수사부 부장 엄희준은 수사 강도를 더 올리고 있습니다. 김만배는 사람이 살아있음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살아야 하고, 죽으면 세상은 끝나지만 이 좋은 세상에 왜 쉽게 목숨을 끊으려고 합니까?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이제 자신에게 솔직히 말해 마음이 편해져야 더 살고 싶은 생각이 날 것입니다. 천지개벽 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티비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